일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이사야 오십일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 말씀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르시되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나 곧 나이니라. 너는 어떠한 자이기에 죽을 사람을 두려워하며 풀같이 될 사람의 아들을 두려워하느냐. 하늘을 펴고 땅의 기초를 정하고 너를 지은 자 여호와를 어찌하여 잊어버렸느냐. 너를 멸하려고 준비하는 저 학대자의 분노를 어찌하여 항상 종일 두려워하느냐. 학대자의 분노가 어디 있느냐. 결박된 포로가 속히 놓일 것이니 죽지도 아니할 것이요 구덩이로 내려가지도 아니할 것이며 그의 양식이 부족하지도 아니하리라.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바다를 휘저어서 그 물결을 뒤흔들게 하는 자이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같이요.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고 내 손 그늘로 너를 덮었나니 이는 내가 하늘을 펴며 땅의 기초를 정하며 시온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말하기 위함이니라. 아멘. 아, 이사야 지난 시간에 우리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요구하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 구 절에서 십일 절인데요. 사실은 일 절에서 팔 절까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겠다고, 제이 이사야는 바벨론 포로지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 향해서 하는 메시지입니다. 그들이 바벨론 포로지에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해 내시겠다는 약속의 메시지인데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시겠다고 말씀하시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 이렇게 말했어요. 같이요. 시작. 여호와의 팔이여 깨소서 깨소서 능력을 베푸소서. 옛날 옛시대에 깨신 것 같이 하소서. 라합을 저미시고 용을 찌르시니가 어찌 주가 아니시며 바다를 넓고 깊은 물을 말리시고 바다 깊은 곳에 길을 내어 구속받은 자들을 건너게 하시니가 어찌 주가 아니시니이까. 여호와께 구속받은 자들이 돌아와 노래하며 시온으로 돌아오니 영원한 기쁨이 그 머리 위에 있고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리이다. 네, 중간에 십일 절은 원문에 있는데 한 문장이 빠졌어요. 그들은 즐거움과 기쁨을 얻고 슬픔과 탄식은 달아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깨도록 하나님의 구원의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팔이여 깨소서 깨소서 능력을 베푸소서, 옛날 우리 조상들에게 역사하셨던 것처럼 라합과 용은 십 절에 보면 애굽을 의미한다고 말씀드렸어요. 바다의 길을, 깊고 넓은 그 홍해 바다에 길을 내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던, 하나님이 깨셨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함께 하셨기 때문에 깊고 넓은 바다를 갈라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셨던, 하나님의 구원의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옛날 우리 조상들에게처럼 하나님 지금 우리에게도 깨셔서 일어나셔서 도와달라고 구원에 대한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 구속받은 자들이 시온으로 돌아와서 영원한 기쁨, 슬픔과 탄식은 사라지고 영원한 기쁨과 즐거움을 얻은 그 구원의 날들을 바라보면서 여호와의 팔이여 깨소서 깨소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옛날 우리 조상들에게 하셨던 것처럼 지금 우리에게도 능력의 팔로 역사해 달라고 요구했을 때 오늘 본문 십이 절에서 십육 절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이죠. 하나님 뭐라고 대답하셔요? 십이 절 이르시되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나 곧 나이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깊고 넓은 바다에 길을 내셔서 우리 조상들을 구원해 내신 분 아니십니까? 지금도 깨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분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렇게 하나님에게 요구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래 나지? 이렇게 미지근하게 대답하지 않으셨어요. 십이 절에 보시면 나 곧 나이니라 너희를 위로할 자. 이렇게 원문에 보면 나다 나다 내가 내가 너희를 위로할 자이다. 아주 열정적으로 하나님께서 대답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정말 깊은 바다에 길을 내셔서 우리 조상들을 구원해 내신 분 맞으십니까? 그래 나다 나다 너희를 위로할 자는 바로 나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대답하시는 거죠. 아노키 아노키. 예. 이 아노키라는 단어 자체가 강조형이에요. 예. 내가 바로 내가 너희를 구원해내 너희를 위로할 자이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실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실 수 있는 건 이제 십삼 절에 가면 나오거든요. 그런데 내가 너희를 위로하고 너희 조상들에게 바다에 길을 내서 구원한 자가 바로 나인데 어찌하여 너희는 죽을 사람을 두려워하며 풀같이 될 사람의 아들을 두려워하느냐는 거예요. 여기서 죽을 사람이나 풀같이 될 사람은 누구겠어요? 바벨론 사람들이죠. 십삼 절에 학대자라고 말하는.
너희는 어떤 자이기에 죽을 사람을 두려워하며 풀같이 될 사람의 아들을 두려워하느냐. 이 세상에 어떤 사람도 풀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쵸? 풀을 보면서 막 두려워서 겁을 집어먹는 사람은 웃기는 거잖아요. 이상한 거예요. 그런데 너희는 어떤 사람이길래 풀 같은 사람들을 두려워하냔 말이에요. 너희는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길래 죽을 사람을 두려워하느냐. 언젠가 죽을 사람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아무리 위세 등등하게 너희를 학대하고 억압하고 두렵게 하고 하지만 죽을 사람이다. 언젠가 시간이 지나면 풀같이 말라 비틀어질 거야. 풀같이 될 사람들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 그런 뜻이죠. 네. 문제는 십삼 절이에요. 왜 이 사람들이 풀같이 말라 비틀어질 죽을 사람들을 두려워했느냐. 십삼 절 같이요. 시작. 하늘을 펴고 땅의 기초를 정하고 너를 지은 자 여호와를 어찌하여 잊어버렸느냐. 네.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두려운 거거든요. 하나님이 안 보여요. 두렵기 시작하면. 두려움이 우리 마음을 지배하면 하나님이 안 보여요. 그럼 뭐만 보여요? 바벨론 사람들만 보여요. 그러니 두렵죠. 풀같이 말라 비틀어진다는 생각을 못해요. 죽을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지 못해내요. 그래서 두려워하기 시작해요. 그러니 너를 멸하려고 준비하는 저 학대자의 분노를 어찌하여 항상 종일 두려워하느냐. 어찌하여 항상 하루 종일 두려워하면서 살아가느냐. 학대자의 분노가 어디 있느냐. 바벨론 사람들의 그 분노가 어디 있느냐. 아무리 거센 것 같지만 너희를 멸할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 보이니까 사람들만 보이고 그 학대자들 때문에 하루 종일 항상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었어요? 하늘을 펴고 땅의 기초를 정하신 하나님이거든요.
왜 하나님께서 우리의 위로자가 되실 수 있는가? 하늘을 펴시고 땅의 기초를 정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여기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위로할 수 있다는 것은, 첫 번째는 하나님은 능력 있는 분이기 때문에 위로하실 수 있어요. 능력이 없으면 위로해주고 싶어도 도와줄 수가 없어요. 구해주고 싶어도 구원해야 할 수가 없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하늘을 펴시고 땅의 기초를 정하신 능력의 하나님이에요. 두 번째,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의 위로자가 되실 수 있는 것은 그분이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에 우리를 가장 아끼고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만든 작품은 소중히 여기죠. 하나님께서 하늘을 펴시고 땅의 기초를 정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위로하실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 하나님을 잊어버렸어요. 바벨론의 압제 가운데, 학대자들의 압제 가운데 신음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찌하여 여호와를 잊어버렸냐? 너를 지은 창조주 하나님을 내 백성아 왜 잊어버렸냐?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잊어버리니까 두렵죠. 세상만 보이니까, 학대자들만 보이니까 두려울 수밖에요. 그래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나를 잊어버리면 너희는 세상을 두려워하면서 살 수밖에 없다. 우리에게도 동일한 메시지죠. 중요한 건 바벨론의 학대자들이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잊었다는 데 있는 거예요. 아무리 바벨론에 학대하는 자들이 포악하고 심지어 우리의 육신의 생명을 빼앗아가는 그러한 악한 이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간다면 담대하게 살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서 뭐라 말씀하셔요? 같이요. 시작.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누구를 두려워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는 거예요. 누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몸은 죽일 수 있지만 영혼까지 죽이지 못하는 사람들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심지어 우리 육신의 몸을 죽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러한 사람들은 풀이에요, 풀. 죽을 사람이에요. 언젠가 말라 비틀어질 사람이에요. 세상의 권력자들은 시진핑이든지 아베든지 김정은이든지 누구든지 그냥 풀이에요, 풀. 두려워할 대상이 아니에요. 우리의 몸을 죽일 수 있어요. 그러나 영혼을 죽이지 못하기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정말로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분은 몸과 영혼을 동시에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하나님밖에 없죠. 그런데 하나님을 잊어버려요. 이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는 잊어버려요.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이 본질적 원인이에요. 상대방이 얼마나 우리를 멸하려는 자들이 얼마나 강한가, 얼마나 악한가, 학대자들이 얼마나 센가, 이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세상은 언제나 악했고 이천 년 전에 예수님 죽였고 지금도 악해요. 속이고 사탄이 지배하고 있잖아요. 사탄은 처음부터 에덴 동산에서부터 거짓말하고 사기치는 놈이에요. 거짓과 사기가 가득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내는 게 어떻게 평탄하고 쉬울 수가 있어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들은 박해를 받는다고 주님 말씀하셨잖아요. 세상이 우리를 자기 뜻대로 끌고 가려고 두려움을 줘요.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두렵기 시작하면 풀에 지나지 않는 사람의 아들들을 두려워하게 돼 있어요. 항상 종일토록. 도대체 너는 어떠한 자들이길래 항상 종일토록 두려워하냐는 말이에요. 하루 종일 걱정하면서 사냔 말이에요. 왜 날마다 걱정하고 두려워하면서 사냔 말이에요. 왜 그래요? 학대자 때문이 아니라니까요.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믿는데 잊어버려요. 예배 드리는데 잊어버려요.
그래서 세상 속에서 보이는 세상을 두려워하면서 살아가요. 그러나 십사 절이요. 결박된 포로가 속히 놓일 것이니, 하나님께서 이제 너희를 풀어주실 거라는 거죠. 죽지 않을 것이다. 왜? 내가 보호할 테니까. 구덩이로 내려가지 않을 것이다. 이 구덩이는 무덤이에요. 무덤으로 내려가지 않을 거다. 내가 너희 생명을 붙들고 있을 테니까. 양식이 부족하지도 않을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공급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라. 나는 너네 하나님이야. 언약의 하나님 여호와야. 내가 바다를 휘 저으면, 파도가 왜 일어나는 줄 아세요? 하나님이 휘 저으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휘 바다를 저으면 물결이 뒤흔들려요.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 천만 대군을 호령하시고 싸우시는 하나님. 누구도 이길 수 없고 그의 뜻을 꺾을 수 없는 만군의 여호와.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에요. 마지막 십육 절이요. 시작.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고 내 손 그늘로 너를 덮었나니 이는 내가 하늘을 펴며 땅의 기초를 정하며 시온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말하기 위함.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 안에 넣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입 안에 주셨어요. 그럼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온 열방에 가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죠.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다. 그리고 내 손 그늘로 너를 덮어 보호했다. 하나님의 손으로 우리를 덮어서 보호하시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입술 속에 집어넣어 주셨어요. 이는 내가 하늘을 펴며 땅의 기초를 정하며, 네, 하나님께서 하늘을 펴시고 땅의 기초를 정하시고, 십삼 절이 반복되고 있죠? 창조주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께서 시온에게 뭐라고 그래요? 너는 내 백성. 네. 찜하고 애들이 찍잖아요. 너 내 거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너 내 백성 이렇게 삼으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께서 아무개야 너 내 거 이렇게 찜하신 거예요. 너는 내 백성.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마라.
하늘을 펴시고 땅의 기초를 정하신 능력의 하나님께서 내 백성을 방치하고 내버려 두시겠느냐는 거예요. 그러니 걱정하지 말고 내가 너를 통해서 열방 가운데 증인으로 삼고 내 말을 네 입에 두었고 내 손으로 너를 덮어 보호하면서 너와 함께 할 테니까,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항상 함께 있을 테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증인의 사역, 말씀을 전파하면서 증거하라는 것이죠. 이러한 믿음의 승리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 우리에게 있는 거죠. 하나님께 받은 그 사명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입에 주셨어요. 하나님의 손으로 우리를 덮어 보호하시면서 우리에게 하루하루 살게 하셨어요. 올 한 해가 다 지나가는데 우리 무엇을 위해서 살았나요? 이천십구 년 새해에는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입술에 넣어주셨던 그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고 하나님을 세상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하나님의 손으로 우리를 덮어서 보호해 주시는 그 임마누엘 하나님과 함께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입에 넣어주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을 전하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려내는 그러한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사명을 잊어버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 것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마음이 하나님이 없으니까 두려움이 지배돼서 세상 사람들을 두려워하면서 은혜 베푸셨던 그 하나님은 다 잊어버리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망각하고 세상 속에서 항상 종일토록 두려워하면서 살다가 주님 만나면 너무 부끄러운 삶이죠. 믿음으로 행하지 않은 모든 건 죄라고 그랬어요. 크게 믿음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를 지은 여호와를 어찌하여 잊었느냐? 너희를 지은 여호와, 너를 내 백성이라고 찜했던 나를 왜 잊었느냐? 나를 잊어버리니까 학대자들이 종일 항상 두렵지. 똑같은 상황이에요. 출애굽기 십사 장 십 절부터 십사 절까지 보죠. 앞은 홍해 바다예요. 뒤에는 바로의 육백 대의 철병거가 가까이 오고 있어요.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까이 접근하고 있을 때 이스라엘 자손들이 눈을 들어 보았어요. 애굽 사람들이 쳐들어오고 있어요. 뭐 했어요? 심히 두려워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심히 두려워했어요?
앞은 홍해바다고 뒤는 애굽의 군대가 오기 때문이죠. 그런데 더 정확한 건 뭐예요? 하나님을 잊었기 때문이죠. 우리 인생에 언제나 홍해바다는 있다니까요. 바로의 군대는 언제나 있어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 가지 재앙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심히 두려워했던 이유는 바로의 군대나 홍해바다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을 잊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모세에게 뭐라고 그래요? 십일 절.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이 광야에 끌고 와서 죽이려고 왔냐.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 너한테 말하지 않더냐. 우리 그냥 애굽 사람들 섬길 테니까. 예, 십이 절이에요. 그냥 내버려 두라고. 모세 네가 굳이 우리를 끌고 와가지고. 언제나 패배자들은 남 탓해요. 쥐들이 발로 걸어 나왔어요. 뭐 모세가 뭐 소처럼 뭐 코 뚫어가지고 끌고 나왔나요? 열 가지 재앙 보면서 자기 발로 나왔어요. 그런데 어려움을 당하면 남 탓해요. 모세가 가자고 한 건 맞죠. 그러나 오기 싫으면 얼마든지 애굽에 남아있을 수 있었어요. 그런데 늘 패배자들은 남 탓하고 원망해요. 십삼 절 모세는 뭐라고 그래요? 두려워하지 마라. 상황은 똑같잖아요. 앞은 홍해바다고 뒤는 애굽의 군대예요. 모세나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상황은 똑같았어요. 근데 모세는 왜 두려워하지 말래요? 여호와께서 열 가지 재앙으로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아무려면 여기서 너희를 매장시키려고 끌고 오셨겠냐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해서 구원을 행하실 거다. 가만히 서서 구경이나 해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서 저 애굽의 군대와 싸우실 것이다. 홍해 가른다는 생각 못했어요. 모세에게 하나님이 야, 왜 가만히 구하고만 있어? 얼른 지팡이 들어서 홍해 가르켜. 그래서 홍해바다 갈라지고 바로의 군대는 바다에 다 빠져 죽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밤새도록 소고치고 춤추면서 찬양했어요. 위대하신 하나님을, 크고 말과 적군을 무찌르신 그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밤새도록 찬양했어요. 이런 걸 뭐라고 그래요? 뒷북이라고 그래요. 뒷북 치는 거예요. 그건 믿음이 아니에요.
믿음은 시간의 문제예요. 시간. 홍해바다 앞에서 십삼 절, 십사 절처럼 말하는 게 믿음이에요. 그래서 그때 믿음의 사람은 모세 한 사람이었어요. 상황은 똑같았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이 생동교회 나와서 예배드리고 하나님 믿는다고 말하지만 정말 홍해바다 앞에서 바로의 군대가 가까이 올 때 모세처럼 십삼 절, 십사 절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될까? 다 십 절, 십일 절, 십이 절 해요. 남 탓하고 원망하고 항상 종일 두려워하고. 두려워할 상황이 맞죠. 그러나 진짜 그들이 두려워한 거는 하나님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똑같다는 거잖아요. 내 마음속에 하나님이 계시는가? 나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내 삶의 주인 되신 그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살아가는가? 그러면 그 하나님이 그렇게 위로자가 위로가 될 수가 없어요. 나다, 나다. 내가 너희 위로자다. 이 세상에 참된 위로가 어디 있어요? 우리 하나님 외에는 우리에게 진정한 위로하고 우리를 구원하셔서 도우실 분은 우리 하나님밖에 없죠. 오늘 또 너 내 백성 하시고 찜 찍으셔가지고 찜 하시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신 그 하나님 앞에 믿음과 신뢰로 우리의 삶을 고백하면서 기도로 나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과거에 묶어두지 마세요. 하나님은 출애굽의 하나님으로 끝난 분 아니에요. 출애굽하신 하나님이 출바벨론은 왜 못해요? 성경에 출바벨론 하신 하나님이 지금 우리 이천십팔 년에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 왜 능력을 베푸지 않으시겠어요? 그 능력의 하나님을 붙잡고 믿음으로 신뢰하기를, 우리 믿음의 선배들처럼 그들이 하나님을 믿고 신뢰함으로 구원을 받고 승리했던 것처럼 우리도 성경의 믿음의 선배들처럼 하나님을 붙잡고 신뢰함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말씀.